점령. 전진 기지를 점령하고 알파에 있다. 대기하라. 알파 확보 중. 브라보에서 팀을 지원해. 아군이 후퇴한다.
아!
아군을 지원해라. 적이 브라보를 확보했다.
R90이 용숨 있으면 큰일 나죠. 아! 내 C4가 저기까지 닿길 바랬는데. 절로 가세요. 이 좁은 맵에서 라이트 게임이 저걸 쓰겠다고?
적이 목표를 둘 확보했다. 밀어붙여. 브라보에 있다. 대기하라. 목표 지점을 점령하라. 이대로 브라보 확보 중.
어? 한 명 올라간다. 와, 이게 죽어?
Fuck out of here.
<laughs> 욕 먹었고요. 어이, 외국인의 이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진단 말이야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알파 확보 중. 찰리에 있다. 대기하라.
죽어.
찰리에 있다. 대기하라. 브라보의 지원이 필요하다. 순항미사일 준비 완료. 알파 확보 중. 알파 확보 중. 적이 브라보를 확보했다. 찰리를 점령했다. A 지원해.
애들이 또 점령은 되게 자주 하는데? 여기 딱 대기할까?
알파를 잃었다.
화물 엘리베이터의 적.
와! 어, 뭐야? 혹전이면? 어쩌라고. 용의 숨결이라고 이제 소이탄 말하는 거예요. 소이탄. 왜?
브라보 점령.
이런. <laughs> 어쩌라고.
적이 목표를 둘 확보했다. 밀어붙여.
기절탄 맞췄는데 어쩌라고. 아!
A 확보 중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알파 확보 중.
우리 팀이 여기서 리스폰 된다는 거는 상대방 저기 완전 반대쪽에 있다는 건데.
적 발견.
으.
우!
찰리를 확보한다.
안되다. 순항미사일 써야겠다.
여기는 대기업
아, 내가 죽었어, 나. 아, C4 맞고 죽었어. 이 나쁜 놈들아!
명중이다. 목표를 둘 점령했다. 나머지도 확보해.
저는 이 맵 되게 근거리 교전 많을 줄 알았거든요.
A 점령 당하는 중.
그게 아니네. 샷건 거리는 잘 안 나오네. 아, 제발.
알파를 잃었다. 아군 확산탄 접근 중. 알파
아!
브라보 점령 중. 알파를 점령했다. 찰리가 당하고 있다.
어딜 도망가? 어? 클레이모어 말고 어딜 도망가, 어딜. 죽어야지.
찰리를 잃었다. 알파에서 팀 지원해. B 확보 중. 브라보 확보 완료.
우와! 안돼! <laughs> 씨! 서로 C4 날렸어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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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야, 이거. 아, 애매한데? 샷건 들고 다니기가. MK님 말로 하. 오히려 아까 맵이 훨씬 나은 것 같아.
A 점령 당하는 중. 목표를 둘 점령했다. 나머지도 확보해. 알파에서 팀 지원해.
막아, 막아, 막아.
적 확산탄 공습이다. 피해.
그쵸? 되게 애매하죠? 이런 데서 그냥 가만히만 있어야 되는데. 와, 이게 죽네. 야, R90은 진짜 너프 돼야 됩니다, 여러분. 위에 소리 나죠?
순항미사일 준비 완료.
저 방금 리스폰에서 달려온 것 같은데 좀 불쌍하구만.
아군이 앞선다.
응? 뭐야, 어디 있어야 돼? 여기 있냐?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절반은 우리 승리다. 계속해.
야, 저지탄.
B를 지원하라.
와, 저 킹제탄, 킹제탄. 오.
준비 완료.
아씨.
아니, 바로 C4 던지네 이거.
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.
아실님 hi요. 여기다 C에다 딱 던지시고.
찰리 점령 중.
스트라이커 33 현장에 도착했다.
적이 브라보를
나도 C4 있다 이 말이야. 안돼, 나 내 거 공격하지 마라. 내 호버제 공격하지 마라. 내 건데. 바로, 바로 죽었네. 와, 뭐야 이거.
순항미사일 준비 완료. 적이 알파를 확보한다.
안녕하세요. 쭈님 빠이언. 아, 대단해.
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.
어?
A 점령 당하는 중.
스트라이커 32 도착했다. 임무 준비 완료.
C는 먹지 않겠습니다. C 먹으면은 오히려 꼬여요 respawn. A를 다시 그냥 게이지 줄이고. 응, 나 어차피 뽑았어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
여기는 스트라이커 공격받고 있다.
지금 이런 거 딱 뽑으면 바로바로 터뜨리는 애들 있는데 용서치 않으리라. 아씨, 마우스가 안 내려가.
도착했다.
안돼, 안돼, 그만해.
아군을 지원해.
안돼, 안돼. <laughs> 누구야 이거.
적이 알파를 확보했다. 찰리 확보 중.
나쁜 놈.
여기는 로미오 30
아, 이거 B까지 뺏기면 안 되는데 이거.
알파 점령 중.
이용 중이다.
B는 지켜냈습니다.
알파 확보 중.
어우, 알파 먹었고.
알파를 점령했다. B에서 아군을 지원하라. C 확보 중. B를 뺏겼다.
안되지. 안되지.
화물 컨테이너에 적 발견.
안되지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브라보에 있다. 대기하라.
아!
브라보에 있다. 대기하라. 아군 확산탄 접근 중. 적이 목표를 둘 확보했다. 밀어. 브라보 확보 완료.
유산탄이었나봐. 와, 회복도 겁나 느려.
A 지원해.
완전 사기 아닙니까 이거? <laughs> 알고? 아니 말이 안 돼요. 우와! 죽을 뻔했다.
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.
호버젯을 몇 번 부르는 거나요 지금?
B를 지원하라.
스트라이커 33.
찰리 점령 중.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. 찰리를 점령했다.
또 극찬 받고 있죠. 스웨리 샷건 이러면서. 나 열심히 하고 있어. 게임은 열심히 해야지. 음?
여기는 스트라이커. 공격받고 있다.
쥐들도 내가 killstreak 부를 때마다 계속 부시면서. 아, 죽는다!
브라보 점령 중.
안돼. 안돼.
적이 목표를 둘 확보했다. 밀어붙여.
안돼 얘들아. 헬리콥터 한 번 더 간다.
아울러 13 작전지역 진입.
따다따 따 따 콰광.
C를 잃고 있다.
아씨, 얘네들. 이러는데 뭐 내가 열심히 한다고?
젠장 고도가 떨어진다.
브라보 확보 중.
쥐들은 내 killstreak 나오자마자 계속 부수는구만. 나도 killstreak 좀 쓰자 씨.
브라보 확보 중. 적이 알파를 확보했다.
여기는 대기업 30. 미사일 발사.
이거 조금 애매하겠는데요? 아, 이거 못 잡는다 이거.
빗나갔다. 처치 실패.
C 먹으러 가자 얘들아. 이겼네 이거. 승리! 51kill. <laughs> 압도적이다. 압도적이야.
당연한 결과다.
압도적이야. 스봉 쓰레기 봉투 스킨.